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우리 함께 사백사십구 장 찬송드립니다. 일 절과 삼 절과 오 절 이렇게만 찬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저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순종하며 감사와 만족함으로 기쁨으로 따라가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늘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늘 깨끗이 씻어 주시고 주님만 의지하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영의 양식 아버지 하나님께서 심어주셔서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증거하는 저의 마음과 생각도 지켜주셔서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심으로 주님께서 주신 말씀 주님께만 온전한 영광 돌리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삼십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먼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laughs> 요일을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본문을 묵상했어요. 그래서 오늘과 내일만요, 매일 성경 본문을 바꿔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오늘 잠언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삼십 절로 삼십삼, 삼십일 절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삼십 절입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장 힘든 시간이 있다면 어떤 때일까요? 우리 마음의 욕망이 끓어오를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깨끗하고 아름답게 살고 싶은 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마음의 소원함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원함대로 살지 못하고요. 자꾸만 내 마음이 다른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정말 인내하고 싶고, 나는 정말 베풀고 싶고, 나는 정말 사랑하고 싶은데 내 육신의 마음이 계속해서 이렇게 속삭이는 거죠. 지금 너가 가만히 있으면 너 정말 바보 되는 거야. 그렇게 나눠주고 베풀면 너는 어떻게 살려고 그래? 너가 가난해지면 사람들은 더 이상 너를 알아주지 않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과는 다른 생각들이 자꾸 우리 마음을 충동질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어려움이고요. 고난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고난의 때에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열악한 주변의 환경일 수도 있어요. 원치 않는 상황에 처하게 되거나 나에게 필요한 것이 부족한 상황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으로도 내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요. 내 마음에 걱정, 근심이 없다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와 반대로 모든 것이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자꾸 내 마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이 끓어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되는 감정들이 내 마음을 계속 찌르고 흔들어댈 때 내 마음이 소용돌이 가운데 있게 되는 거죠. 주변 상황은 다 괜찮은데 감당할 만한데 내 마음의 요동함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거나 즐거운 시간을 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할 때 아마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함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 평안은요, 기쁨의 때에는 우리에게 즐거운 마음으로 나타나고요. 또 고난의 때에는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이나 굳건한 믿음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참 힘들다, 아니면 그래도 감당할, 마, 감당할 만하다, 아니면 아주 좋다, 이렇게 많이 나누어지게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육신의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말씀과 주시는 마음으로 감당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 어떠한 삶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지 이것을 먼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요, 게으른 자는 자기 안에 있는 육신의 생각으로 다스림을 받기 때문에 부끄러움과 많은 어려움을 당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뜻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게으른 자의 마음에 있는 욕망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바로 이어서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즉 애쓰는 삶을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애쓰는 것으로 많은 것을 이룰 수 있거든요. 애쓰는 것으로 많은 것을 누리기보다는 지금 자신이 누리는 편안함을 붙잡기를 원하는, 원하는 것이죠. 육신의 편안함이요.
내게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나는 이 편안함으로 내 인생을 즐기기를 원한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으름 때문에 좋은 것들을 하나도 얻지 못할지라도 그는 자신의 게으름을 버릴 생각을 하지 않아요. 하지 못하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육신의 욕망으로 온 마음이 사로잡혔고 그냥 마비가 되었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부지런히 살아라. 열심히 살아라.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살아라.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가 얼마나 풍성한지 너희는 맛보고 즐거워해라. 이런 지혜와 교훈의 말씀들을 많이 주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렇게 활기차게 열심히 하나님과 함께 애쓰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고요. 우리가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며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고 계세요. 그러나 이 게으른 자의 마음은요, 악한 심령, 육신의 정욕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기회들, 어떤 좋은 기회들이겠습니까? 마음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자리, 그걸 다 거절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 마음에 무엇이 가득 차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 다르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이것을 이십오 절에서 게으른 자의 모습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여기에서도 하나님은요, 두 가지 마음들을 말씀하고 계세요. 탐하기만 하는 사람, 그리고 아끼지 않고 베푸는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의 마음을 말씀하시죠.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한다 말씀합니다. 탐하기만 하는 사람의 심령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게으른 자와 마찬가지로 육신의 욕망이에요. 내가 주인 되고요. 내가 기쁘면 되지 다른 사람의 기쁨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요, 바로 자기 자신이 인생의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해서 거절하고 육신의 욕망 그대로 갖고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끼지 않고 베푸는 것이 우리로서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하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인간의 본성은요, 좋은 것 있으면 먼저 갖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여러분, 아주 어린아이들이요, 놀 때도 보면요, 형제가 아닐지라도 장난감 하나 가지고 싸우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이 많아요. 그런데 다른 형제가 갖고 있는 그 하나, 그거를 갖고 싶어서 그거 뺏, 뺏기 위해서 다투는 거죠. 그래서 아끼지 않고 베푼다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나 육신의 욕망이 아닌 것은 정말 분명합니다. 그리고 성경은요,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다 내어주시는 하나님을 증거해주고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께 나오는 자녀들에게 풍성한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은혜와 복으로 살아가는 인생으로 날마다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끼지 않고 베푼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심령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의인, 즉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그 사람은요, 계속해서 자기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그들과 함께 거하기를 기뻐해요. 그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베풀어 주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요, 많은 사람들과 화평을 누리고 기쁨을 나누는 삶을 사는 인생의 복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신다, 허락해 주신다. 이것 또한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하나님의 성품을 저버리고 육신의 욕망만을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종일토록 자신의 것으로만 채우기에 바빠요. 그러니 그 사람 주변에 누가 남아있겠어요? 그 사람 주변에 있다가는 뺏기기만 할 거 아닙니까? 손해만 볼 거 아니에요? 그 사람 주변에는요, 함께 있을 사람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살아가는 자녀들의 삶은 참 부지런하고 나누어 주기를 기뻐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즐거움을 나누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말씀으로 모든 일들을 바라보고 이루고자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참으로 아름다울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은요, 이러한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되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삼십 절 먼저 봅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탕하지 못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살다 보면 어떤 어려움을 당할 수 있잖아요. 억울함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떤 위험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각별하신 보호하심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러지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살피심과 보호하심이 날마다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지금 이 말씀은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자 애쓰는 우리를 공격하고자 하는 자들이 자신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지혜, 명철, 모략을 갖고 쓰리, 쓰러뜨리고자 하고 상처를 내려고 애를 쓸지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각별하신 은혜로 함께하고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지혜나 명철과 모략 이런 것들이 다 소용이 없다. 이 의미를 전해주는 것이죠. 삼십일 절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을요, 대적하고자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싸우기 위해서 대단한 군사력을 마련하고 있는 거예요. 이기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힘, 지혜, 능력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우리에게서요? 아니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자녀, 늘 하나님께로 견고한 망대를 삼아서 피하고자 하는 자녀들을 지키십니다. 보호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뛰어난 군사력으로도 결코 하나님의 자녀를 이기지 못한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일컬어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자녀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표현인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능력의 근원 되신 성령 하나님께서 자녀들과 날마다 함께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녀는 어느 누구도 쓰러뜨릴 수 없더라. 지금 이 말씀은 이 의미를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요, 하나님의 성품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했으면 하나님은 그 어떤 지혜나 무력으로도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우리가 물질 앞에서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이 세상에 그 물질 앞에서 많이 연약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많이 흔들릴 때가 있지요. 곤고할 때가 있어요. 또한 고단한 인생길, 그 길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고 또 예기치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성실하게요. 그리고 기쁨으로 넉넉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깨달아요. 그게 은혜와 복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체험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날마다 열어주고 계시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책임지신다. 끝까지 보호하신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보살피심을 그래서 확실하게 증거하는 삶으로 자녀들의 삶을 인도하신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이고요. 이와 동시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이렇게 놀랍다. 그 인생이 너희에게 있다. 함께 살아가자라고 우리를 초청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여정 가운데요, 때로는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이 부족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모든 상황들을 너끈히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힘과 능력과 지혜를 베풀어 주고 계세요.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풍성한 복으로 함께 해주고 계세요. 날마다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붙잡고 오늘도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붙잡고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힘과 또 지혜 주십니다. 너끈히 감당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지런한 마음, 성실한 마음으로 오늘도 따라가기 원합니다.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모든 것을 아뢰면서 주님 앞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